국힘당과 윤 대통령이 심각한 내분을 겪고 있습니다. 서울 강서구청장 재보궐선거에서 국힘당이 대패를 해버리면서 내부 갈등이 심화되고 있다고 하는데요. 네, 거기에다 그동안 윤 대통령을 찬양하기 바빴던 조선일보를 비롯한 수구 언론들마저 서서히 윤석열 정부를 손절하는 모양새를 취하고 있고, 국힘당 내부에서도 윤 대통령을 향해 실명을 드러내고 비판하는 목소리가 쏟아져 나오고 있다고 합니다. 네, 이 때문에 윤석열 정부가 사실상 레임덕에 돌입한 것이 아니냐는 주장까지 나오고 있다고 하는데요. 네, 십구 일 조선일보는 김창균 논설 주간에 이럴 거면 뭐하러 용산 이전 고집했나란 제목의 칼럼을 실으며 윤정부 때리기에 나섰다고 합니다. 네, 직접적으로 십일 일 서울 강서구청장 보궐선거 결과는 윤 대통령을 향한 국민들의 분노 투표 및 응진 투표였다고 직격탄을 날린 건데요. 네, 이 외에도 국민들이 듣고 싶었던 것은 대통령의 이런 지시가 아니라 자신부터 달라지겠다는 다짐이다. 제왕적 대통령 안 하려고 청와대를 탈출한다더니 역대 어느 대통령보다 제왕적 국정운영을 하는 역설을 목격 중이다라는 내용을 실으면서 조선일보의 칼럼이라고는 믿기지 않을 정도로 윤 대통령을 향해 굉장히 공격적인 내용을 많이 담았다고 합니다. 네, 조선일보가 이런 공격적인 칼럼을 내놓을 수 있었던 것은 이제 수구 언론들도 윤석열 정부가 자력으로 지지율 상승을 이끌어낼 능력도 희망도 없다는 것을 감지했기 때문이 아닐까요? 네, 윤 대통령을 향한 비난은 이뿐만이 아닙니다. 국힘당 내부에서도 계속해서 비윤계들을 중심으로 윤 대통령을 향한 비판의 목소리가 높아지기 시작했는데, 이제는 친윤계들 사이에서도 비판의 목소리가 나오기 시작했다고 합니다. 네, 친윤계에 속하는 국힘당 김용남 전 의원은 방송에 출연해 지난 십칠 일 윤 대통령이 국힘당 지도부 등 구십여 명을 청와대 영빈관으로 초청해 만찬을 즐긴 것에 대해 비판의 목소리를 냈다고 합니다. 네, 김용남 전 의원은 해당 만찬에 대해 아니 선거 참패했는데 웃고 즐거워하는 건 안 맞잖아요 라며 여전히 사태 파악을 못하는 대통령과 여당 수뇌부를 강하게 비판했다고 하는데요. 네, 또 청와대 영빈관에서 만찬을 즐긴 모습에 대해서도 저게 청와대 영빈관이다. 많은 국민들은 저 장면을 보면서 그렇게 생각하실 것 같다. 저럴 거면 뭐하러 옮겼냐. 저거 청와대 영빈관이다 라고 말하며 윤 정부를 강하게 비판했다고 합니다. 네, 수구 언론인 조선일보는 물론 친윤계에서마저 윤 대통령을 향한 비판이 나오기 시작한 걸로 볼 때 이제 본격적인 레임덕에 돌입한 것 같다는 생각이 드는데요. 네, 이재명 대표를 향한 검찰의 무리한 구속영장 청구가 기각되고 거기다가 보궐선거까지 참패하면서 윤 대통령과 국힘당 모두 지지율이 곤두박질 치고 있습니다. 네, 내년 총선이 얼마 남지 않은 상황에서 앞으로 윤 대통령을 향한 손절이 활발하게 일어나기를 기대해 보겠습니다.
네, 이런 가운데 윤석열 정부가 학교폭력과 교권 보호대책 강구를 약속했지만 오히려 관련 예산을 대폭 삭감한 것으로 나타나면서 국민들을 열받게 만들었습니다. 네, 교육부로부터 제출받은 자료에 따르면 내년 인성교육 예산이 전년 대비 육십 점 육 퍼센트나 삭감됐다고 하는데요. 네, 윤 대통령이 인성교육의 필요성을 역설한 초중등교육법 시행령이 지난 칠월 이십삼일 국무회의를 통과하고 지난 사월에는 교육부가 인성교육 활성화를 강조를 했지만 예산 편성은 오히려 삭감을 하면서 정반대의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네, 교육부는 제이 차 인성교육 오 개년 종합계획과 인성교육진흥법에 근거해 실시해온 인성교육 프로그램 개발 인증사업 예산을 전액 삭감했는데요. 네, 또 윤 대통령이 지난 육 일 용산 대통령실에서 열린 교원 현장 간담회에서 담임수당과 보직수당 인상을 약속을 했지만, 네, 너무나 황당하게도 교육부는 예산 계획 수립은 물론 기본 예산 추계조차 하지 않은 상황이라고 합니다. 네, 윤 대통령이 약속한 수당 인상 부담분을 시도교육청에 전가할 경우 그 부담액은 총 이천팔백여억 원에 이를 것으로 관측되고 있는데요. 네, 이처럼 말 따로 행동 따로 행태가 나타나면서 윤 대통령이 충분한 정책 검토 없이 아무 생각 없이 내뱉은 성급한 발언이라는 비판이 쏟아져 나오고 있습니다. 네, 정말 어이가 없습니다. 인성교육이 중요하다고 그렇게 떠들어댔는데 예산은 오히려 삭감하고 선생님들 수당 올려주겠다고 큰소리 치더니 아무 계획도 없고, 네, 이것도 결국 거짓말이나 다름이 없는 상황인데요. 네, 이런 사람이 나라를 이끌고 있다는 사실이 정말 믿겨지지가 않습니다. 네, 또 다른 소식입니다. 더불어민주당이 십팔 일 피의사실 유포 등을 검사의 범죄 행위로 규정하고 탄핵을 비롯해 고발, 국정조사, 감사 청구 등 다양한 방법으로 조치하겠다고 밝히면서 검찰과의 전면전을 선포했다고 하는데요. 네, 상설특검법에 명시된 개별 행위에 대한 특검까지 추진할 수 있다라며 검찰을 긴장하게 만들었습니다. 네, 민주당의 검사범죄대응 태스크포스 박찬대 민주당 의원은 검사 출신이면 있는 제도 없어진다. 피의사실 유포와 공무상 비밀 누설은 범죄임에도 일상이 됐다. 검찰이 단체로 범죄 불감증에 걸린 것은 아닌가 싶다라고 비판을 했는데요. 네, 그러면서 일반인이라면 처벌을 피할 수 없는 범죄가 검사란 이유로 면책되는 것은 정상이 아니다라며 검사 탄핵의 필요성을 강조했습니다. 또 티에프 단장인 김용민 민주당 의원은 검찰총장 출신인 대통령과 검사 출신의 법무부 장관이 활약하는 검찰은 대한민국과 민주주의를 광범위하게 파괴한다. 검사 탄핵은 제이의 윤석열 정치검사를 막을 효과적 수단이라고 말했다고 합니다. 네, 김 의원은 일반 공무원이었다면 파면됐을 사항조차 검사란 이유로 특혜를 누렸다라며 오직 국회의 탄핵을 통해서만 검사를 파면할 수 있다. 국회는 검사의 범죄를 좌시하지 않고 징계하겠다며 돌직구를 날렸는데요.
네, 민주당 티에프는 이른바 고발사주 의혹의 피고인 선준성 대구고검 차장검사와 개인 비리 의혹이 제기된 이정섭 수원지검 이 차장 등에 대한 탄핵도 추진할 것으로 보인다고 하는데요. 네, 또 검찰이 특활비로 격려금과 포상금을 지급하고 지급 내역을 조직적으로 집단 폐기한 정황이 있다라며 검찰이 만약 내부 수사를 안 하면 특검을 하겠다고 선포하며 검찰을 압박했는데요. 네, 정말 속이 다 시원합니다. 진작 이렇게 좀 강하게 나갔으면 얼마나 좋을까요? 네, 많이 늦은 감은 있지만 지금이라도 이재명 대표를 중심으로 당이 하나가 돼서 검찰과 윤정부를 향해 강하게 밀어붙이는, 네, 제대로 싸우는 야당의 모습을 보여줬으면 좋겠습니다.